네, 안녕하세요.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 오늘은 24년 2월 16일입니다. 저희 여기 밀식 도장지 재배 과원 겨울 전정은 완료가 됐고요. 지금 보시면 요게 지금 주지 하나, 제가 지금 파란색으로 색칠을 해놓은 거 요거 지금 주지입니다. 다 주지 중에서 제가 하나를 주지로 선택을 한 겁니다. 2번 주지는 주지가 두 개가 선택된 게 2번 주지고, 세 개가 선택된 거는 3번 주지, 이렇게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지 하나고요. 그리고 요건 아직 제가 색칠을 안 해놨는데 요걸로 주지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기준으로 잡냐면 쭉 직선으로 곧게 뻗은 가지들 중에 결과지가 많이 나와 있는 것들, 또는 결과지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가지가 좋겠죠. 그걸 주지로 선택하는 게 좋을 겁니다. 그래야 제가 거기서 결과지를 받아낼 수가 있을 테니까요. 요것도 다 주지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결과지를 뻗고요. 또 이쪽으로 결과지가 이렇게 나가 있죠. 요것도 이제 주지라고 봐야 됩니다. 주지. 예, 그리고 이것도 주지입니다. 이것도 주지고요. 이것도 보면은 쭉 나가가지고 여기 결과지, 결과지. 자, 이쪽에서 볼게요. 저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결과지가 받아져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뭘까요? 요거. 이거는 결과지입니다. 이거 결과지고요. 이건 주지고 결과지가 되겠습니다. 왜? 이 가지에서, 요 가지에서 새로운 또 다른 가지를 뻗지 않은 이거를 최종 결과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결과지에다가만 배를 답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 주지죠. 그럼 여기서 뻗어나갔으니까 얘도 결과지 아니냐? 여기다 달아도 되지 않느냐? 아니죠. 왜 아니냐? 얘는 또 다른 결과지가 있잖아요. 소위 말해서 요거는 이제 부주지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족관계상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할아버지, 아들, 손자, 주지, 부주지, 결과지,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배를 결과지에다가만 달아야 돼요. 그러니까 인공수분하러 다니시는 분들, 작업하러 다니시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인공수분 어디에다가만 해야 될까요? 결과지에다가만 해야 됩니다. 부주지에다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부주지에다가 배를 달면 안 됩니다. 여기다가 배를 달면 안 돼요. 예? 이런 데다가 배를 달면 안 됩니다. 물론 이런 데는 달 일이 없겠지만 이런 데다가 배를 달면 안 돼요. 이런 데다가. 여기는 주지잖아요. 이게 부주지들 중에 제가 주지로 잡은 거니까 부주지에 달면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여기에 결과지가 있으니까. 얘는 결과지가 아니잖아요. 배는 결과지에만 달아야 된다. 이렇게 그냥 머릿속에 박아 놓으시면 됩니다. 이유가 뭐냐 도대체? 왜 이거를 설명을 하고 있느냐? 불필요하게. 불필요한 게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제가 주지와 부주지와 결과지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한 영상이 있는데 조금 더 심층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주지는 전체적인 큰 통로라고 보셔야 돼요. 통로. 뭐가 흐르는 통로? 양수분이 흐르는 통로가 주지다. 그래서 주지가 이 아래에 있는 거, 이 큰 거 하나가 이제 본주지고, 그 위로 올라온 게 1번 주지, 2번 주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3번 주지, 4번 주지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럼 본 주지에서 나왔을 때 한 번 가고 두 번에 나뉘는 게 양분을 더 적절하게 사용할지, 아니면 네 군데로 뻗어서 나가는 게 더 적절하게 사용할지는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통로가 어차피 이게 두꺼워야 되겠죠. 통로가 어느 정도 두께가 있어야 돼요. 왜? 이 통로에는 결과지들이 많이 붙어 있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만 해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개의 결과지, 이쪽 면에만 7개의 결과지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 통로가 얇으면 7개로 양분이 공급이 제대로 원활하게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7개가 받을 수 있는 만큼의 두께를 가지고 있어야 이게 있어야 가면서 여기서 빨아들이고 올라가면서 여기서 빨아들이고 여기서 빨아들이고 여기서 빨아들이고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양분을. 그죠? 근데 다주지의 경우는 어때요? 여길로 하나 나오고 절로 또 나가고 저쪽으로 나가고 이쪽으로 나가고, 양분은 한정돼 있어. 100이야. 양분이 100인데 100에서 절로 가고 일로 가고 일로 가고 하다 보니까 여기 자체에서도 양분을 소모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기본적으로 여기 소모해, 여기 소모해, 소모하고 소모하고 네 군데서 일단 소모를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시 결과지에 가서 양분을 나눠줘야 되니까 기본 양분 소모가 이루어진 다음에 다시 또 양분이 소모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효율적으로 소비가 안 된다. 양수분이. 그렇기 때문에 고품질의 배가 생산되는 게 아무래도 조금 불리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주지에다가 왜 열매 달면 안 되냐. 열매 달면 어떻게 돼요? 양분을 올렸는데 <laughs> 여기서 빨아먹어. 양분을. 여기서 빨아먹어 먼저. 여기서 빨아먹어. 그러면 이 뒤에 있는 결과지는 양분이 털가겠죠. 이 배들은 더 클 거예요. 엄청 빨리 클 겁니다. 많이. 이 위쪽으로 갈수록 더 적어질 거예요. 양분이 갈수록 줄어드니까 미리 여기서 뽑아 먹잖아요. 양분을. 안 그래도 여기서 먹는데 여기서 또 먹잖아. 배가 달려 있으면. 여기 배가 안 달려 있으면 양분이 여기서 빠져나가면은 균일하게 어느 정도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기 뭐 3개가 됐든 4개가 됐든 요거 키울 양분을 저쪽에서 더 많이 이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광합성도 저쪽에 더 많이 할 수가 있겠죠. 효율적으로 떨어진다 이거죠. 이렇게 밑에다가 달아놓는 거는. 그래서 결과지에다가만 배를 달아야 되고, 그리고 주지나 부주지에다가는 배를 달면 안 된다. 그래서 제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느냐, 주지로 선택을 했어요, 이거를. 그리고 이제 얘를 주지로 이제 선택할 겁니다. 자, 그럼 주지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주지로 선택을 하는 건 이렇게 색칠을 하는 겁니다. 여기다가 파란색으로 아카로 칠을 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주지가 됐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 결과지를 받아야 돼요. 근데 그냥 놔두면 결과지가 나오냐? 안 나와요. 안 나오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과지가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따줍니다. 이런 식으로 도장지가 나오라고. 그리고 여기 위에 있죠. 여기서도 받아야 돼요, 제가. 그죠? 그리고 또 옆에, 가능하면 옆에서 나올 수 있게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런 식으로. 요것도 잘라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잘라줬어요. 이쪽에는 이제 없습니다. 최대한 있는 곳에만 잘라주면 돼요. 제가 겨울 전정을 했어요. 그럼 겨울 전정을 하면은 지상부와 지하부가 무게가 안 맞게 되죠. 어떻게 되나요? 그럼 지하부가 무겁고 더 양이 많고 위에가 더 적어요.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양분을 풀어 올리는 게 100인데 위에는 가져갈 게 70이나 60밖에 없다. 그러면 나머지 40은 다 도장지로 터지게 되는 겁니다. 도장지로 터질 때 일로 터지라 이거죠. 일로. 제가 선택한 주지 쪽으로 도장지가 나라. 이걸 안 해주면은 결과지 있는 데서 막 도장지가 많이 나겠죠. 이거 해도 날 거예요. 해도 나는데 어차피 많이 날 거면 이 주지 쪽에다가 좀 놔라 더. 주지 쪽에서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좀 놔주면 이걸 내가 결과지 이렇게 유인해서 내가 써먹겠다. 내가 원하는 데다가 나오게 하고 싶은 거 이런 데다가 나오게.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 여기 안 잘랐네요. 자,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라줘요. 최대한 다 잘라줍니다. 다. 최대한 다 여기도 잘라줘요. 최대한 도장지가 나라고 여기서. 도장지가 여기서 나라고. 도장지가 나라고 잘라주는 겁니다. 요거는 위치가 조금 가운데인데 그래도 여기서 하는 게 나아요. 여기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어차피 주지에다가는 제가 배 안 달잖아요. 이 부주지에다가는 배를 안 달아 내가. 상관이 없죠. 잘라주면. 그리고 이걸 안 잘라 놓잖아요. 그러면 여기다가 다 배를 막 인공수분을 한단 말이에요. 우리 작업하시는 분들이. 저희는 이제 저희가 작업하니까 상관없는데 저희도 이제 사람을 쓰게 되면은 설명을 해줘도 이게 주지인지 부주지인지 몰라. 그분들은 대부분이 몰라요. 이게 기술이 있어야 돼. 배는. 여러분들이 배 농사를 지으실 때 배 농사는 특히 뭐 다른 농사들도 기술이 필요하겠지만 배 농사는 진짜 기술이 많이 필요합니다. 인공수분 하는 것부터가 기술이에요. 그냥 와서 그냥 꽃눈에다가 그냥 막 찍는 게 인공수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공수분도 내가 어디다가 해야지 배가 달리기가 좋은 자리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기술을 모르면 그냥 갔다가 막 다 인공수분 막 다 찍는 거야. 전부 다 그냥 막. 그럼 배가 다 열려 있어. 막 엄청 많이 열려 있겠죠, 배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가 배를 다 달지 않을 거잖아요. 이 결과지 안에 예를 들면 내가 5개만 달 거야. 근데 여기 막 20개, 30개, 50개 막 달려있어, 배가 예를 들어서. 그럼 어떻게 해야 돼? 5개 빼고 다 따내야 되잖아. 다 돈이잖아요. 그게. 기술을 모르면 몸도 피곤하고 돈도 많이 들어요. 뭐 이것뿐만 아니라 뭐 배 봉지 씌우는 것도 유인하는 것도 전정하는 것도 다 기술이 필요한 거예요. 배는 특히 더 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기술을 잘 알고 제대로만 하면 비용을 절약하면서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걸 따주는 이유는 이제 그렇습니다. 어차피 도장지가 날 거면 여기에 도장지가 나라. 이런데 내가 이렇게 따놨으니까 이런데 도장지가 나면 이 결과지를 내가 유인을 2년 해가지고 이런 것들 보시면 이게 다 이렇게 막 휘어 있잖아요. 지금 예를 들면 여기 하나하고 여기 하나하고 두 개를 받을 수 있는 자리에 하나밖에 지금 자리를 못 잡고 있어요. 얘가 지금 이렇게 자라가지고 두 개 나올 자리에다가 지금 하나밖에 못 하고 있어요. 공간 활용을 제대로 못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손해지, 그죠? 이 결과지 하나에다가 내가 배를 예를 들면 10개 달 수 있다. 그럼 두 개가 있으면 20개 달 수 있잖아. 그럼 하나 있으면 10개밖에 못 달아. 그럼 내가 손해잖아요. 20개를 벌어먹을 수 있는 자리에다가 10개밖에 못 벌어먹으면 그게 손해예요. 그죠? 유인을 잘못함으로 인해서 유인 기술이 없어서 이렇게 유인을 해놓다 보니까 그만큼 수익이 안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못 벌 수밖에 없지. 그죠? 그래서 도장지가 나오게 이렇게 따주는 거예요. 여기 말고도 여기도 지금 다 따야 돼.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도. 왜? 여기도 안 달 거잖아, 내가 배. 도장지가 차라리 나라 이거야. 여기에 도장지가 그냥. 도장지가 나면 여기 내가 따놓으면 어때요? 따놓으면, 잘라놓으면, 자 보세요. 자릅니다. 그냥. 자, 잘라요 다. 얘는 지금 부주지라서 자르는 겁니다. 부주지라서. 결과지가 아니에요. 결과지에서 자르지 않아요. 꽃눈을 여기 단과지를 이렇게 잘라. 이렇게 다 잘라. 다 잘라. 이렇게 내가 하나 둘 셋 넷 다 6개 잘랐어. 그죠? 그럼 여기는 인공수분 할 수 있어 없어? 없죠. 꽃가루 아꼈죠. 어차피 열매 안 달 거니까 꽃가루 아꼈잖아요. 어차피 다 따내야 되는데 인공수분 되면 다 따낼 거 아닙니까? 여기 제 말대로면. 물론 달 사람들은 달겠지만 <laughs> 제 생각이라면 저는 안 달아야 돼. 그럼 여기 도장지가 날 거. 도장지가. 결과지에는 도장지 덜 나고 주지나 부주지에 도장지가 남으로 인해서 내가 열매를 달 수 있는 꽃 눈을 확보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걸 안 해주면 여기다 열매 달겠지. 그럼 여기 열매가 달리겠지. 여기 달리고 여기 달리고 달릴 거예요, 열매가. 그럼 내가 이제 이거를 안 달 거니까 따야겠지. 적과해야겠지. 그럼 꽃가루 들어갔지. 적과할 때 적과 인부 들어가지. 그죠? 그리고 여기서 힘을 많이 못 쓰니까 이제 여기 꽃눈에 도장지가 막 발생하겠지. 더 많이 발생하겠지. 그게 맞죠? 발생하는 건 맞아요. 아마 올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도장지 여기 엄청 많이 발생할 겁니다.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해놓으면 그래도 좀 덜 발생될 거예요. 그나마. 제 생각입니다. 이거 보여드릴 거고요. 그럼 여기 꽃눈도 이제 한두 개라도 더 살려갈 수 있다. 이러한 부분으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제 저는 주지를 두 개 정했습니다. 그 주지에 전정을 해서 도장지가 나올 수 있게 해줄 겁니다. 주지에는 배를 달지 않아도 되고 적과를 안 해도 되고 꽃가루를 안 써도 되고, 주지나 부주지에서 도장지가 많이 발생하면 발생할수록 결과지 쪽에는 발생은 되지만 덜 발생할 거다. 이거를 매년 가을에 명인전정을 해주고 예비전정을 해줄 거예요. 그럼 이제 봐요.
여기 도장지가 났으니까 도장지가 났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건 도장지 작업을 안 해줘요. 얘는 결과지에 난 것만 도장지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도장지 작업이라는 건 여기 도장지가 나오면 따줘, 나오면 따줘. 무슨 말인지 알죠? 근데 주지나 부주지에 나온 건 안 따줘. 왜? 이쪽에서 더 힘을 쓰라 이거지. 여기서 힘을 더, 이 도장지가 더 많이 자라라 이거예요. 더 많이 자라주면 이쪽으로 갈 힘이 적어지죠. 여기는 지 힘밖에 안 갈 거 아니야. 여기서 많이 쓰게 되면. 어차피 지금 지하부와 지상부와 무게가 안 맞잖아요. 지하부는 100이고 지상부는 60밖에 안 돼. 그럼 40이라는 양분이 지금 남아 돌아. 그럼 40이라는 양분을 이 나무는 써야 돼. 어디다가 쓸 것이냐, 그거는 이제 내가 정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어느 정도는 이렇게 해주면. 제가 그동안에 이렇게 한 5년 동안 저희 2번 주지 만들어 가지고 결과지 받고 하다 보니까 주지나 부주지에 있는 도장지는 안 떼준다. 그냥 자라라고 놔둔다. 그리고 결과지에 있는 도장지만 한 3번이나 4번 정도 떼주면, 바로바로 떼주는 게 아니에요. 한 번 떼고 또 한 얼마 정도 있다가 또 올라오면은 또 그때 한 번 또 떼주고, 한 손바닥만큼 올라오면은 또 한 번 떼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한 달에 한 번이나 한 달에 두 번 정도 이렇게 돌면서 따주면 돼요. 그러면 한 7월 정도 되면은 도장지가 대충 멈추거든요. 근데 뭐 더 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결과지에는 도장지가 있으면 안 돼. 결과지에 도장지가 있게 되면 햇빛을 가려버리죠. 이쪽 밑에 있는 이 잎사귀들이 많이 있을 텐데 잎사귀가 광합성을 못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 꽃눈이 사라져. 그러면 어떻게 돼? 갈수록 줄어들겠죠. 매년 매년 그럴수록. 그러면 결과지 또 갱신해줘야 되잖아요. 어차피 갱신해야 되긴 하지만 조금이라도 더 벌겠다 이거예요. 1년이라도 2년이라도 더 벌어먹겠다 이겁니다. 여기 자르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자르는지. 이런 거 배 안 달 거니까. 그죠? 요거는 지금 결과지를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서 놔둔 거고요. 이런 거 필요 없죠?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거 잘라야 되고요. 요게 주지예요, 요게. 자, 그리고 요거는 요 결과지에서 난 거라 요거는 이제 배를 여기다 달 수 있으니까 놔둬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요 주지니까, 요 주지죠? 파란색 주지 있으면 안 되니까 잘라주고, 여기도 안 달 거니까 배 안 달 거예요. 안 달 거고요. 안 달 겁니다. 안 달 거니까 다 제거해 줍니다. 안 달 거니까. 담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안 달 거예요. 배를 안 달아. 애초에 여기다 안 달 거야. 그래서 다 지금 제거해 주는 겁니다. 여기도 안 달 거니까 제거할게요. 여기도 안 달 거니까 제거해 주고요. 그럼 여기는 이제 없네요. 이 주지는 없어요, 이제. 요것도 여기는 3번 주지거든요. 이렇게 3번 주지. 자, 이 주지로 가볼게요. 여기 배 안 달 거죠? 여기 배 안 달 거예요. 여기도 배 안 달 거고요.
이런 건 그냥 제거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배 안 달 거예요. 또 여기 배 안 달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배 안 달 겁니다. 여기가 주지 끝인데 원래 끝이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안 잡혀 있어서 제가 이렇게 미리 잘라놨어요. 자, 여기도 배 안 달 거고 안 달 겁니다. 자, 보세요. 이런 거는 한 번에 잘라주기 좀 그렇다 그러면 나눠서 잘라주면 돼요. 나눠서 이렇게. 그렇죠. 도장지가 나게 하려면 최대한 분산해서 잘라주는 게 좋아요. 그냥 이걸 한 번에 자르면 여기서 한 번에 안 나오면 끝인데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나눠서 잘라놨기 때문에 여기 어디서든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그게 더 확률이 높죠. 여기도 보면 그래서 이렇게 잘라놓은 거예요. 이제 이건 좀 더 다듬을게요. 이런 식으로. 여기도 잘라주고, 여기도 지금 잘라놨죠. 이건 결과지 받은 거니까 놔두고. 자, 그럼 여기도 이제 없어요. 그리고 여기 3번 주지니까 마지막. 자, 여기도 안 받을 거니까 잘라요. 자, 여기도 자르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여기도 내가 안 받을 겁니다. 열매를 안 달 거예요. 열매 안 달 거니까 다 잘라줍니다. 이제 없어요. 여기도 이 주지에도 이제 남아있는 단과지가 없죠. 자, 그럼 몇 가지 그냥 실습 직접 해봤습니다. 요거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자, 보세요. 어떤 내용이냐면 여기 이제 주지가 있습니다. 여기 주지고 이제 이거는 100% 주지고요. 여기 결과지가 붙었으니까, 그죠? 주지. 그러면 여기도 이제 결과지 붙었으니까 이제 주지란 말이에요. 이거 자체는 주지가 맞습니다. 이거 자체는 주지가 맞는데 이제 이 위로는 결과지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쭉 끝까지 이게 그냥 주지 끝입니다. 주지 끝. 주지 끝인데 여기는 제가 안 잘랐죠. 자르다 멈췄습니다. 멈춘 이유가 뭐냐? 자, 보세요. 어차피 제가 이거는 양분을 소모하는 부분 때문에 제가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양분을 좀 더 잘 사용하기 위해서. 주지에는 무조건 안 단다. 배를 안 달겠다. 왜냐면 주지에 배를 달면 밑에서 배를 달아놨을 때 여기서 배가 크게 되면 이 결과지로 되어 있는 요 결과지와 연결되어 있는 배가 원활하게 잘 크기가 어렵다. 100% 여기서 양분을 빼앗기 때문에. 근데 지금 여기는 여기까지 올라와 있고 여기 결과지가 있고 이 위로는 결과지가 없어요. 없습니다. 그럼 이건 안 따도 돼. 여기다가는 배를 달아도 돼요. 어차피 여기는 이 그냥 결과지가 끝입니다. 이 위가. 아래쪽까지는 주지가 맞아요. 여기도 주지가 맞긴 맞는데 여기서 더 이상 결과지가 없기 때문에 굳이 안 따줘도 된다. 그래서 제가 따다가 멈췄습니다. 멈췄어요. 결과지가 없으면 위쪽에 뻗어나가 있는 이게 부주지가 아니라 이 위부터는 부주지가 아니라면 그냥 놔둬도 되겠다. 근데 여기는 제가 다 땄습니다. 여기는 제가 다 땄어요. 왜 땄냐? 여기는 결과지 받으려고 딴 거예요. 제가 일부러 배를, 이거를 따는 이유가 두 가지죠. 배를 안 달겠다. 주지에다가는 배를 안 달겠다가 첫 번째. 두 번째는 여기다가 도장지를 받겠다. 도장지 왜 받죠? 결과지를 받으려고. 도장지가 이쁜 게 잘 올라오면 쭉 해서 1m 이상 올라오면 그걸 유인해가지고 결과지로 써먹으려고 여기는 자른 거예요. 왜? 저쪽에도 지금 비어있죠? 그리고 이쪽도 지금 저 나무는 제거를 해 나가려고 지금 계획 중이에요. 저건 제거. 그럼 이제 여기서 결과지를 받아서 이쪽으로 넘겨야 돼. 그러면 얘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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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가면서 이 구가지를 없애고 신가지를 받아서 이제 넘길 거예요. 이렇게 모양을 잘 이쁘게 해서 이쪽으로 넘기려고 지금 계획을 요건 세운 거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한 겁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딸 이유가 없었어요, 사실은. 왜냐면 도장지를 받아서 저쪽으로 유인할 필요가 없으니까. 왜? 얘가 올 거니까. 얘가 여기서 결과지가 올 거기 때문에 얘는 사실 그냥 벌어먹는 용으로 놔뒀어도 되는 거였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쩌다 나중이었습니다.